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십오 장 묵상입니다. 유출병은 임질과 같은 질병입니다. 그런 질병이 나타나는 이유는 문란한 성생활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유출병을 극도로 부정하게 여기셨습니다. 물론 남성의 유출은 정액이 흘러나오는 것도 포함되지만 병에 의한 유출은 그 사람에게 임한 하나님의 징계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당시 이 병이 생겨난 중요한 원인은 우상숭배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우상숭배는 성행위가 의식의 하나로 포함되었습니다. 그래서 유출병이 있는 자가 앉는 자리는 부정하고 그에게 접촉하는 물건이나 사람도 부정하였습니다. 그의 몸에서 나오는 것이 부정하기 때문에 사람과 환경을 부정하게 했습니다. 이것은 죄가 사람과 환경을 오염시키는 모습과 같습니다. 인류의 시조 아담과 하와의 범죄는 온 세상을 죄의 영향 아래 놓이게 했습니다. 따라서 가정의 제사장 역할을 하는 남자들은 항상 성결을 유지함으로 죄악에 물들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유출병의 정결 규례는 옷을 빨고 몸을 씻는 것입니다. 그것은 번거로운 일이지만 그렇게 함으로써 정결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영적으로 회개를 의미합니다. 유출병을 앓는 사람이 끊임없이 씻어야 했듯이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를 씻고 성령의 생수로 정결해져야 합니다. 유출병은 드러나는 현상이지만 마음에 숨겨진 죄는 더 파괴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를 짓지 않으려는 노력과 계속해서 성결의 영을 사모해야 합니다. 유출병에 걸린 사람이 병이 나았으면 반드시 하나님께 속죄제와 번제를 드림으로 정결함을 받아야 했습니다. 우리의 죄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비로소 온전한 성결이 이루어집니다. 또한 설정한 남성에게도 정결 예식이 요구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어도 간음이라고 하셨습니다. 생각의 심연까지도 성결하기를 요구하신 것입니다. 부부 사이의 성관계가 부정하게 여겨진 것은 아담과 하와의 타락으로 변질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자연스러운 성관계에 대해서 더 정결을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를 온전히 성결케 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여인의 유출은 월경 혹은 하혈을 의미합니다. 혈루증을 앓는 여인은 비정상적으로 몸에서 피가 유출되는 기간 동안 부정했으며 이 여인과 접촉하는 모든 사람과 물건 역시 부정하게 되었습니다. 이 여인과 접촉함으로써 부정하게 된 자는 옷을 빨고 몸을 씻은 후 저녁이 되어야 정결해질 수 있었습니다.
혈루증이 나아서 피가 멈춘 경우 여인은 칠 일을 기다려야 정결하게 될 수 있었고 팔 일째 비둘기 두 마리로 속죄제와 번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이 규례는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짐으로 고침을 받은 이야기의 배경이 됩니다. 부정한 여인은 다른 사람을 만짐으로써 또 다른 부정을 초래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는 예수님의 질문이 그 여인을 그토록 두렵게 한 이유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두려워 떠는 여인에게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든지 회개하는 자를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모든 죄를 씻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언제든지 다시금 죄에 오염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면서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고 하나님 앞에 항상 정결한 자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